아니 바닥 왜 안 받아?
그렇네. 좀 짧아가지고.
그렇지! 안으로는 되겠다. 너무 크게 피하지 마. 짧게 짧게 움직이라고. 맞추는 주먹이 있어야 돼. 지원아 지금. 못 맞추면 안 돼. 상대가 여유가 있잖아. 아니 받아야지. 맞추지 말고 받아야지.
성호가 two부터 나가야 돼. Two부터 해서 해야 돼. 아래 갔다가 two부터 나가. 싸우고 그렇지, 발 먹고 해야 돼.
사이드로 먼저 한다고 그리고 먼저 때려주면 여기서 바닥 나갔어야 되는 자리인데 다시 위로 위로 나가라고. 위로 원투. 말 들어, 말 들어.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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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다시 기다려. 아직이야, 거기 아니야. 다시 스텝 주고 다시 돌아.
우주대장, 우주의 대장이잖아. 한국 사람이 아니잖아.
좋아 좋아 좋아.
다리 실현을 괜찮다. 우주인이라는 거 보여줘.
그렇지, 좋아. 바디 하나 걸어. 여기서 하나 걸어. 바디 하나 걸어봐. 그러면 아니 다 지나가면 다시 스텝 주고 스텝 주고 오면 들어오면 짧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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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텝 바디 엎어. 스텝 주고. 아 여기 지금 자리잖아. 그렇지, 미거리잖아, 미거리.
아, 잘한다. 진짜 잘한다.
그렇지. 다시 다시 움직여. 여유 있게 여유 있게 호흡하고.
아, 맨날 살이더니 여기서 잘하네.
그렇지, 딱 나가. 한 번에 가려면 안 단다고.
와.
한 번에 가려면 안 단다고.
우진아, 스트레이트로 빠지고 배 한번 가봐.
지금 거리가 멀잖아. 두 번 들어가야 된다.
배 한번 가봐, 배 한번 가. 바디 한번 가보자, 바디. 배 한번 가봐. 부탁이야. 우진이 바디 한번. 쳐! 배 한번 가자, 배. 배.
그렇지. 허리 올려야지. 그렇지. 놀래지 마, 놀래지 마.
와.
놀래. 여기 생각하면 놀래. 너 놀래지 마, 표정이.
라운드! 감사합니다.
좋아. 아, 발음 빨랐어. 먼저 할 필요도 있어야지. 따당 나갈 때는 따당 자신 있게 나가야 돼. 양손 조심하고. 조금 가나 앞으로. 과감하게 들어가야지 네가 안 맞아.
뒷손 먼저 들어가, 뒷손.
어설프게 들어가면 네가 맞아. 어설프게 들어가면 네가 맞아. 클린치 그렇게 하지 말라 했는데 어디를 자꾸.
뒷손 먼저 들어가, 뒷손. 투! 투!
맞아, 그렇지. 아, 좋아, 좋아.
뒷손으로 먼저 들어가, 뒷손으로. 그렇지.
막 들어올 스타일 훅까지 나와야 돼. 레프트 라이트 훅까지 나와야 돼.
위아래 노려봐, 위아래.
그렇지, 좋았어. 한 번 더 그렇게 자신 있게.
위아래.
붙었을 때는 근접 기술 써야 돼. 붙었을 때는 훅 수영. 한번 좋아. 그래, 여기서 해야 돼. 여기서 해야 돼. 클린치 하지 마. 네가 해야 돼. 네가 해야 돼. 지금 빨리 들어가서 한 번 더. 해.
어이.
앞으로 앞으로. 훅 들어, 밀어. 그렇지. 좋아.
왜 야생마로 가자 했을 때 야생마로.
여기서 네가 해야지. 여기서.
야생마로 가자. 거칠게 가자, 그냥 거칠게.
한 번 더 훅. 그렇지, 좋아. 태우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클린치 마. 네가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그렇지. 어, 좋아. body까지 한번 넣어봐. 뒷손 body, 뒷손 body. 왼발 빼고, 왼발 빼고 뒷손 body.
다 맞았다고 꺾였어.
붙었을 때. 바디 올려. 그럴 때 맞으면 그냥 떨어지는 거야.
자, 다시 어퍼 들어가 보자.
왼손 나왔어야지. 또 돼요, 여기. 어, body 좋았어. 한 번 더 여기서, 한 번 더 body, 한 번 더. 밀지 말고 body.
자, 2라운드 3초 남았 3초.
그 다음 왼손까지 나왔어야 돼.
3초.
다리 닫았어.
3초.
30초. 30초.
거칠게 가자, 거칠게 가자, 거칠게. 거칠게 가자.
그렇지. 그거 하려고 그러지 마. 그거. 다시 거기서. 한 방에 하지 말라 했잖아. 한 방에 하는 거 아니야. 그렇지. 그렇게 세게 하라고. Body, body 여기. 윗손 body 왼손.
성인인 줄 알았네.
다 더 올려. 올리고 들어가.
손 근접으로 들어가. 가드 올려. 들어가.
원투, 원투, 원투.
가드 올리고, 가드 올리고 들어가서 근접해서 가.
원투, 투, 투. 다 맞잖아. 지금 다 맞는데 원투도 안 되는 거.
맞으면서 들어가. 맞으면서 근접해서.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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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 그렇지.
다시 가드 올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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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네, 네. 건드려놔. 이거 내가 막고 있어.
맞으면서 들어가. 맞으면서.
건드려놔.
그렇지. 가드 올려. 가드 올려. 들어가.
원투, 지금 원바디 들어. 다 돼. 지금 다 돼.
가드 올려. 다시 가드 올려야지.
다시, 다시, 다시.
맞으면 맞아.
다시 해봐. 또 네가 정해, 네가 정해.
맞으면서 들어가. 또 날라온다. 가드 올려.
야, 하람 너 히트 뺐냐?
가드 올려야지. 또 맞는다니까. 가드 올려. 들어가. 맞으면서 들어가. 맞으면서.
빼도 네가 낫을 거 아니야.
네. 맞고 받아쳐.
야, 병구야.
가드 올려. 가드 올리고 들어가.
들고 있어봐. 들고 있어.
주먹 날라오니까 맞으면서 들어가.
바로 매 때렸어야 돼.
가드 올려.
바로 매 때렸어야 돼. 막기 시작하자마자 바로 여기서 때려, 제발.
가드 올려야지.
뒷손으로 때려, 뒷손으로. 위에 주고 섞어주고 다시, 다시 그렇게. 갑자기 때려야지.
가드 올려. 가드 올려. 맞다 했잖아 내가.
내가 말하고 때리면 안 되지. 네가 때려, 네가. 그렇지. 좋아, 먼저, 먼저, 먼저.
가드 올려야지. 가드 손 내리지 마. 가드 올리고 들어가. 맞다 했잖아.
같이 뒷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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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뒷손. 여기다. 아이.
가드 올려. 가드 올려. 가드 올려. 가드 올려.
그렇지. 좋아, 좋아, 좋아. 드디어 생각하는 거야. 다시, 다시. 다시 앞으로 먼저.
가드 올려. 가드 올려.
그렇지. 위에 줬다가 아래 줬다가 섞어서 한번 해봐.
가드 올려. 맞고 받아야지. 맞고 받아야지.
그렇지. 한 번 더, 한 번 더.
가드 올려. 가드 올려.
그렇지.
아, 가드 올리라 했잖아 내가. 가드 올려.
빨리. 그렇지. 아, 좋아. 방금 바디 좋았어. 받아쳐, 뭐로 받아쳐, 뭐로 받아쳐. 왼손이든 오른손 받아쳐야지.
가드 올려. 가드 올려. 들어가.
정신 차려, 정신 차려. 그렇지, 좋아, 좋아. 위로 올려, 위로. 그렇지. 아래로 한 번 더, 아래로 한 번 더.
그렇지. 들어간다. 소. 배 한번 때리자. 배 한번. 배.
그렇지.
아유, 자기가
어, 좋아, 좋아. 한 번 더, 한 번 더. 아래로.
가드 올려. 가드 올려. 맞는데 또.
위에 주고, 위에 주고, 아래 주고, 위에 주고, 섞어, 섞어. 아니, 옳지. 오, 오, 오.
아, 너 가드 올리라 임마.
드디어. 좋아, 좋아.
배 때려 배.
한 번만.
그렇지. 가.
훅바디, 훅바디 해봐, 훅바디.
이제 없다. 이제 없다.
아이, 빠지라고.
그냥 들이대, 그냥 들이대. 그렇지.
야.
없다 그냥.
훅바디 해, 훅바디. 깊게 넣어. 밑으로 쭉 넣어.
3초 마지막이다. 그냥 들이대 그냥 이제.
그래, 가자.
이제 없어 이제 들이대 그냥.
막내, 충분해, 충분해,
그렇지. 마지막이다.
DC.
막내,
지쳤다, 들어가.
두명 good. 두명 good.
괜찮아, 가도 돼.
끝까지.
가.
막내, 막내 같이 내.
없어 이제 시간.
아니, 뒷손까지 때려.
시간 없으니까 손 막내 막내 막내.
동현 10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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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초.
가.
머리 조심하고, 낭심 조심하고. 빨리빨리 나오고, 나와, 나와, 다시, 다시 해, 다시 해. 좋아, 좋아.
자, 수고하셨습니다.